네, 안녕하세요. 미러시티에서 백민우 역을 맡은 성우 이경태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서로를 길러주는 거지. 나는 네 고민을, 너는 내 고민을 들어주면서.
네, 백민우라는 친구는 이 미러시티 전에는 아이돌 연습생으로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가 여러 가지 좀 일들로 인해 아이돌 연습생은 그만하고, 네, 미러시티에 들어가서 열심히 사는 청년으로 지내고 있습니다. 네, 아무래도 처음에 사진 외모와 글을 보게 되는데요. 처음에 이렇게 일러스트만 보고 아, 참 좀 거친 친구인가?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날카롭고 좀 강해 보이는 이미지였는데, 하지만 좀 속을 알면 알수록 아, 이런 면이 정말 이렇게 양파처럼 이렇게 계속 한 겹 한 겹 벗길 때마다 새로운 매력이 드러나는, 좀 동물로 비유하면 좀 고양이 같은 그런 친구였어요. 네, 백민우라는 캐릭터는 완전 솔직해서 모든 걸 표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너무 좋아도 그렇게 막 100% 좋다 이렇게 표현하지도 않고, 어떻게 보면 좀 츤데레 같은 느낌이 좀 표현하는데 이게 좀 어려웠고 <laughs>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니어가지고, 네, 그런 부분에 잘 녹아들 수 있게 캐릭터와, 네, 그런 부분을 많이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. 네, 미러시티는 가상현실 게임으로 진행이 되는데요. 백민우 같은 캐릭터는 되게 열심히 살았어요. 근데 제가 만약에 그런 가상 게임에 들어간다면 현실에서 할 수 없는 것들, 크게 이렇게 영웅이나 히어로처럼 그런 게 아니더라도 막 계속 여행을 다니다던가 아니면 일주일 동안 철도 같은 여행을 하거나 재밌고 익사이팅한 스포츠나 그런 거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꼭 개발이 <laughs> 됐으면 좋겠네요. 이런 진짜 현실에 있었으면 좋겠어요. 네, 미러시티 백민우라는 캐릭터로 참여하게 되는데요. 너무 주인공도 매력적이고 백민우도 매력적이고 나와 있는 다른 캐릭터들도 참 되게 매력있고, 네, 정말 많은 얘기를 하고 싶지만 스포가 되는 부분도 있고 해가지고 너무 입이 근질근질하지만 인게임에서 <laughs> 확인해 주시는 걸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현실에 있을 법한 드라마가 굉장히 잘 써진 작품이라서 저도 꼭 플레이할 계획인데 여러분도 같이 꼭 기다려주시고 많은 사랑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